정부는 2월 한 달을 반공사상 계몽과 간첩 자수기간으로 설정하고 각종 반공운동을 벌이고 있는데 이군사령부가 마련한 대간첩 시범작전이 2만여 명의 군관민이 참관한 가운데 대구시 교외에서 벌어져 전국민의 반공사상을 고취시킨 바 있습니다. 국민 여러분, 북한 괴뢰는 호시탐탐 재침의 기회를 노리고 있으며 수많은 간첩을 난파, 기밀탐지와 민심의 교란을 꾀하고 있는가 하면은 고무풍선을 이용한 불온 비라와 책자를 공중 살포하는 등 갖은 방법으로 간접 침략을 자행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는 한 명의 간첩이나 용공 불순 분자라도 이 땅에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국민 모두가 협력해야 하겠습니다. 가신님의 명복을 비는 마음으로 군경 유족 돌봐주자.